엔트리로 만든 프로그램을 핸드폰에 다운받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엔트리로 만든 프로그램을 핸드폰에 다운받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윙투 앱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겠습니다. 검색창에 스윙투 앱이라고 검색해주세요. 스윙투 앱 홈페이지로 들어가주세요. 지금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회원가입하기를 눌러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을 해야 하니 유효한 이메일을 입력해주세요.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추천인은 비워두시면 됩니다. 가입 버튼을 눌러 회원가입을 마치면 인증 이메일이 옵니다. 메일에서 스윙 시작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튜토리얼은 딱히 보실 필요 없습니다. 앱 제작 마법사 화면입니다. 앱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 앱 아이디는 실제로 보이지 않고 안드로이드에서 앱을 판단할 때 사용합니다. 그냥 적당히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앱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적용 화면은 오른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앱 아이콘과 대기화면 이미지를 업로드해주시면 됩니다. 대기화면은 앱이 실행 후 잠깐 나타나는 화면입니다. 크기가 맞지 않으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모두 적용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프로토타입은 WebView 전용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홈 화면에서 버튼을 클릭하시고 메뉴 유형을 웹 링크로 설정해주세요. 여기서 엔트리로 만든 작품에 링크를 넣으시면 되는데 전체 화면으로 만들기 위해 링크를 살짝 수정할 것입니다. 우선 원하는 작품으로 들어가 링크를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return URL을 기준으로 뒷부분을 모두 지워주세요. 남은 주소 중 자신의 ID 부분을 지우시고 그 부분에 API Project iframe 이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것을 복사하여 스윙투 앱에 붙여넣기 하세요. 적용을 누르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 화면에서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하세요. 여기 부분은 딱히 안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반드시 앱 제작 설정에서 가로 모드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을 누르시고 제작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약 5분 정도 기다리시면 제작이 완료됩니다. APK 파일 받기 버튼을 눌러서 다운받으시고 이 파일을 휴대전화로 옮겨야 합니다. 보안 문제로 메일이나 카톡 등을 사용하는 건 어렵고 컴퓨터랑 휴대전화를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파일을 옮겨주세요. 복사해서 핸드폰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제 핸드폰에서 앱을 설치해 주겠습니다. 파일 관리자에 들어가서 아까 넣은 앱을 찾아주세요. 찾으셨다면 클릭해서 설치해 주겠습니다. 보안으로 인해 설치가 안 될 경우 설정을 잠시 바꿔주면 됩니다. 설치가 되면 가로로 들고 실행해 봅시다. WebView 형식으로 만들었기에 네트워크와 연결되지 않으면 실행되지 않습니다. 또한 키보드나 사용자 이름 블록을 사용할 경우 잘 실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이 만든 작품을 설치해보세요. 감사합니다.